LG 그램 노트북 2025 그램 Pro와 2024 울트라 PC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표고버섯도 반한 그램의 매력을 확인하세요. 두 모델의 성능, 디자인 차이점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5위입니다. 2024년형 LG 울트라 PC 15, 코어 i3, 인텔 13세대, 8GB 메모리로 더욱 빨라진 성능을 경험하세요. 세련된 타이탄 실버 디자인에 33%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60만원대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전자 2025 그램 Pro AI 노트북, 놀라운 성능과 매력적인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 합리적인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3위입니다. 2024년형 LG 그램 17, 코어 울트라5 탑재. 압도적인 성능과 휴대성을 경험하세요. 38% 놀라운 할인가로 17Z90S GA5PK 스노우 화이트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전자 2025 그램 Pro 360 AI 노트북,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AI 기능과 뛰어난 성능, 시원한 16인치 화면, 스타일리시한 에센스 화이트 디자인까지 33% 할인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1위입니다. LG전자 2022 웨일북 14로 더욱 즐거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가볍고 실용적인 디자인에 3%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쾌적한 Whale OS 환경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당신의 일상을 풍요롭